아, 성스러운 그날, 나의 성스럽지 못한 겨드랑이 털. 아, 이야. 아, 너무 좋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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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아! 오늘은 블랙 애플님을 맞이하는 날이니까 반지도 블랙, 속옷도 블랙 애플, 아, 의상도 블랙으로 입어야지. 성스러운 애플님을 맞이하는데 감히 향긋한 향내나는 옷을 입지 않을 생각을 하는 것이야? 미안합니다. 제가 너무 부족한 나머지 용서해주세요. 그럼 딱딱 성스러운 애플을 맞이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겠어? 당연히 성스러운 향수를 뿌려줘야죠. 그럼 딱딱 뿌려보거라. 음... 아, 아, 아. 아, 어, 씨발, 근데 쪄 죽겠는데? 예! 지금 쪄 죽겠는 게 문제야? 그러네요. 에어컨을 틀면 되죠. 예! 촬영 중에 지금 에어컨을 틀 생각이니? 니 지금 애플님은 대하는 태도가 잘못됐다고 니 지금. 정갈한 마음으로 맞이해야 돼. 정갈한 피부로 맞이해야 돼. 어머, 뚝뚝 떨어진다. 아, 아, 쌀 것 같아. 아, 아, 어, 어, 너무, 너무 좋아. 어, 음, 음, 음. 제가 오늘 왜 이렇게 신났는지 알아요? 아까 들었다시피 애플이 아이폰을 발표한 날이잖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이렇게 차려입고 샤워도 하고 몸도 청결하고 경건한 마음으로, 저는 일 년 중에 가장 행복한 날을 뽑으라고 하면 제가 게임을 좋아하기 때문에 게임 발표에도 있겠지만 아이티 덕후로서 또 애플 발표에도 참 좋아합니다. 저는 애플을 참 좋아해요. 저의 애플의 역사를 따질 것 같으면 아이폰 파이브였던 것 같아요. 아이폰 파이브를 처음 사용하고부터 애플에 푹 빠졌죠. 감성 그 자체로, 감성으로 처음에는 푹 빠지다가 어느 순간 보안이 좋다는 폰이라는 거를 알고 나서 더 깊게 푹 빠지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음, 족같은 삼성처럼 오래 쓰면 쓸수록 똥폰이 되는 것과 다르게 애플은 달랐어요. 애플은 쓰면 쓸수록 똥폰이 되기는커녕 오히려 업데이트를 통해 새 폰이 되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았죠. 정말 저에겐 혁신적이었어요. 핸드폰을 새로 따로 사지 않아도 업데이트 하나만으로 아이오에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이렇게 넘버링이 바뀔수록 정말 혁신적이었어요. 그리고 나서 삼성의 지오에스가 최근에 터졌죠. 지오에스가 터지고 나서 더 깊게 저는 빠질 수 없는 애플의 늪에 빠지고 말았어요. 아, 역시 애플이구나. 물론 저는 애플빠긴 하지만 가진 거라고는 아이폰밖에 없지만 저의 최종 목표는 성공을 해서 꼭 저의 가전제품 모든 걸 애플로 바꾸는 게 저의 목표이자 로망이랍니다. 아, 씨발, 이 컨셉 못 해먹겠네, 씨발. <laughs> 아우, 교양 있는 컨셉 못 해먹겠다. 얘. 나한테 안 어울린다. 생중계 할 때 또 맛있는 것도 먹으면서 보면 좋잖아. 팝콘도 먹으면서 보면 좋고. 그래서 내가 팝콘도 지금 준비해놨거든. 팝콘도 미리 해놨어. 카라멜 팝콘 만들려고. 카라멜 소스만 만들어서 입히면 되고, 마트 가서 까까도 좀 사고, 오랜만에 꿔바로우가 또 먹고 싶어서 꿔바로우도 좀 포장하고 해서, 내가 과연 일 년 중에 행복한 이 행사 있는 나날들은 뭐 하면서 지내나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많을 것 같고, 또 그리고 유튜브 영상도 보면은 아이폰에 관련된 영상 중에 이런 영상을 올리는 사람이 없더라고. 그것도 이런 영상을 올리면 좋겠다. 아, 너무 설렌다. 지금 시간은 열 시 삼십삼 분인데 좀 이따 새벽 두 시에 이제 발표를 하거든. 아, 근데 눈썹이 스물스물 검은색이 이렇게 올라온다. 어? 미친년. 정갈하게 눈썹 정리부터 해야겠어, 일단. 눈썹 정리했으니까 이제 가야지. 어, 색깔 너무 이쁘게 빠진 거 봐. 오늘은 블랙이 컨셉이니까 블랙 애플을 위해서 블랙 몽쉘. 시간이 삼십 분 남아가지고 카라멜 팝콘을 빨리 만들어야 돼. 일단은 처음 해보는데 스테비아로 해도 되겠지?
음... 갈색이 될 때까지 해야 되는데 스테비아도 갈색이 되려나? 음... 으, 징그러워. 씨, 기포 올라오는 거 봐. <gasps> 이거 봐봐. 기포 올라오는 거. 어, 우유를 넣. 아, 뜨거워. 아, 근데 이 설탕 더 넣어야 되나? 어, 씨발, 망하는 거 아니야? 아니, 끈적끈적해야 되는데 이거 스테비아라 끈적끈적하지가 않나? 아, 맞네. 스테비아라 끈적끈적할 수가 없겠구나. 아, 씨. 나 멍청인가 봐. 어쩐지. 여기에 팝콘을 튀겨볼까? 뚜껑이 좀 지저분하긴 하다. 아까 팝콘 만들어 놓은 뚜껑이어서 그런지. 아, 이거 안 되는 거 아니야? 아씨, 반응이 없는데? 야, 좀 살아나봐. 너네가 돼야 돼. 튀어올라, 얘들아. 힘을 내! 시간이 얼마 안 남았다고. 힘을 내, 얘들아. 힘을 내라고 말해줄래. 내 꿈을 찾아서 나를 끌어줄래. 사람들은 모두 원하지. 아름다운 아이폰 모두가 원하지. 어, 씨발, 이거 왜 안 돼? 좀 세게 해야 되나, 불을? 결국 제로 팝콘은 안 되는 것인가? 된다! 얘들아! 어, 된다! 근데 애들이 왜 이렇게 힘없이 튀냐? 아, 뜨거워, 씨발! 어, 야, 망했어. 이거 탄 거 같아. 이거 봐, 다 탔어. 결론. 스테비아로 카라멜 팝콘을 만들 수 없다. 음. 예, 블랙컵의 세팅 블랙 그릇에 완벽해. 어머, 지금 오십구 분이야. 놓치면 안 돼. 일 분이라도 놓칠 수 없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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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소리만 들어도 저 흥, 흥분돼. 어떻게 모르고 껐어. 어, 시작한다. 어, 다행이다. 바로 시작할 때 들어왔어. 아! 근본 소리. 아이폰 너무 좋아. 아이폰 너무 너무 좋아. 아이폰 너무 너무 좋아. 아이폰 너무 좋아, 아이폰, 아이폰 드디어 출시하는 날. 아이폰, 아이폰 드디어 출시하는 날. 아이폰. 한순간도 놓칠 수 없는데 나 왜 이 와중에 오줌이 마려운 거야.
It's always great to get up in the morning.
아, 빤싸고. 아, 이런 스토리를 기가 막혀. 씨발, 이거 누가 따라해. 감히. 삼성이 뭐 이런 감성 알아? 우리 팀쿡 언니니까 이 정도 감성하는 거야. 음. 역시 퀴어인들 잘해 잘해. 아, 노래 좋아. 어머, 팀쿡 언니 나온다.
Good morning.
Good morning.
We're so excited you could join us today for some big announcements about two essential products, Apple Watch and
오늘은 여러분께 두 가지 필, 두 가지 소식을 전해준다고? 어, 애플워치 나오네?
powerful partnership, the new Mac Studio and Mac Air.
원래 항상 나왔었나, 애플워치는? 관심이 없는 분야라서. 아, 나는 근데 솔직히 워치는 있으면 편하다고 하는데 돈 낭비 같아.
And the reaction has been fantastic. Top the fifteen is the best fifteen inch laptop you can buy.
개인적으로 필요하지를 않아서 좋다고는 하는데 딱히 안 써봐서 그런가?
And Mark Escamilla said the fifteen inch MacBook Air is going to instantly rock it, connected to the people and information you care about, and can even if needed.
건강검진 좋은 건 알지, 애플워치가. 혈당 피검사 없이 하는 그런 것도 나오면 살 텐데.
And today, I'm excited to introduce Apple Watch.
아, 일단 냄새 통과. 어우. 어, 컬러가 미쳤어. 어머, 손목 이거 인식되네. 애플 비전 프로처럼 딱딱 비전 프로랑 연동하려고 그러나 보다 얘네.
Apple Watch is the world's most popular, and with powerful new Apple Silicon and amazing new features that you use.
딱 봐도 모션 이거 해가지고 워치하면 더 잘 되거나 뭔가 긴밀하게 뭐 나오려나 보다.
The Apple Watch, designing our own chips and tightly integrating them with watch unlock innovative features like advanced work metrics, sleep stages, and boost in performance and like Siri started now for walk workouts.
링 나오기 전에. 아, 꺼봐라. 일단 비주얼. 오, 야외 걷기 운동.
Be slowed down by a poor Wi-Fi, and you can log health, like your weight or period, or that you've taken your medications with just your voice.
오, 괜찮은데? 내 동생 치킨 먹을 때 저 심박수 존나 오르던데. 경고 뜨던데. <laughs> 존나 웃겼어.
Siri Series will be available later this year in English and Mandarin.
아니, 내 동생이 워치를 사용하는데 치킨을 걔가 존나 좋아해.
With Watch is perfect for interacting with nearby objects like smartwatches, gym equipment, or payment terminals.
치킨 먹는데 막 <gasps> 경고가 뜨는 거야.
At home or out in the world, your watch to all kinds of devices.
심박수 너무 오른다고. 와, 너무 웃기더라.
Audible feedback guides you to its location, even if it's also brings new integration between Apple Watch.
아, 애플 찾기 되게 섬세해지나 보다, 워치.
To use.
근데 여긴 찹쌀이 별로 없다. 난 찹쌀 많은 게 좋은데.
Apple Watch is also controlled by like wrist raise.
고기 비중이 크네.
You can even cover the Series nine enables an incredible introducing double tap together twice.
이 꼬랑꼬랑 냄새 너무 좋아. 아, 진짜 애플은 이렇게 혁신보다 사용자들이 어떻게 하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It's tap to answer a call. Let me show you. Hi, Dean.
와!
This same gesture also works.
미쳤다.
Okay, bye.
어떻게 해야 간결한지를 잘 알아. 그걸 참 잘해.
So you can use it as an alarm and detect the unique signature of tiny movements and changes in blood flow.
그게 좋아. 나중에는 아예 워치 조작 안 하는 걸로 다 하겠는데?
아, 씨발, 워치 사고 싶잖아, 이러면. 어, 어떡해. 대박이야, 저거. 너무 편해 보여, 진짜.
Hey, Mom.
아.
I don't know, Tina.
와, 씨발, 진짜. 손끝으로 부리는 마법, 아, 기똥차, 씨발, 멘트 봐.
Double tap makes interacting with easier and more convenient.
어떡해. 와, 연출 봐. 어! 방금 반지 클로즈업 됐어.
I hope we didn't keep you waiting.
저 애플링 떡밥이다. 방금 반지 클로즈업 됐거든. 저 애플링.
The weather was however I wanted it to be.
와, 대자연님이래, 씨.
Got some updates we are excited to share with you. Materials status.
Is there a materials person here?
one hundred percent clean.
아, 진짜 미쳤다. 영화잖아, 그냥. 아, 어떻게 스토리를 이렇게 넣냐?
Proud to report that we're shipping more products ninety percent.
이거 뭐 삼성이 따라오겠어? 이런 스토리 라인? 못 따라온다고, 못 따라와, 삼성 주제.
Happy to report that we're investing in projects around the world that protect the Earth's
하도 사람들이 환경 가지고 핑계거리 둘러댄다 하니까 이렇게 딱 스토리를 만들어버리네. 머리 좋아. 마침 C타입으로 또 바꿨겠다.
will have a net zero climate impact.
딱 스토리하기 딱이지.
And will.
C타입 하나 탑재한다고 이렇게 생색내면서 영상 만든다.
Okay.
아니 씨발, 설마 충전잭 안 들어가 있는 거 아니야? 충전잭도 별도로 하는 거 아니야? 아니겠지. 본체도 뺏어놓고 운송과정까지 뭘.
To cut emissions from transportation, we started by redesigning Series nine packaging to be one hundred percent fiber-based and more compact.
<laughs> 별 생쇼를 다 한다, 야. 운송과정까지.
It has a shape that lets us ship up to twenty-five percent more watches per trip, and more of those modes, like ocean freight, which emits just one twentieth of shipping volume.
어떻게든 어떻게든 우리는 환경에 신경 쓴다면서. 야, 그럴 거면 너네 유럽을 쫄아가지고 C타입 이제서야 낼 게 아니었어. 이건 솔직히.
Our efforts to reduce transportation resulted in a whopping seventy-eight percent decrease.
와, 내가 아무리 애플 빠지면 진짜 C타입 하나 때문에 이렇게 생색낼 일이야?
Quality products and projects like forests or wetlands, the footprint of Apple Watch Series nine down to zero, making it our carbon neutral product.
결국 너네가 하고 싶은 말은 우리는 유럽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탄소 문제도 있고 환경 문제를 원래 생각하다 보니 결정을 내리게 됐다.
Any combination of aluminum Series nine and, and has been certified by an independent third party to help.
이 말이 하고 싶은 거잖아 지금. 울트라? 울트라 얘기를 한다고?
얘기할 게 있어, 울트라를? 아, 무슨 워치 울트라 나온 지 얼마 됐다 투가 나와?
Biggest display and long.
에이, 설마 에어팟처럼 그렇게 주기적으로 안 나올 줄 알았는데.
Over the last year, Ultra has helped people accomplish and endurance races.
잘 팔리긴 잘 팔렸나봐.
And, and Apple Watch Ultra two is seven ninety-nine. But iPhone even further.
어, 어떡해, 너무 떨려.
And I'd like to show it to you now.
아, 씨발, 어떡해. 어, 씨발, 핑크야? 핑크 컬러 나와? 이번에 메인 컬러가 핑크야? 진짜 핑크야? 와! 존나 예뻐! 와, 어떡해!
iPhone fifteen is absolutely incredible.
Can easily control their music or see the next direction in maps.
작년에 빙그레 아이폰 나온 거 그거 잘 팔렸나봐. 노란색 또 파네. 와, 저 개꿀이다, 비행기.
And how long until boarding time.
와, 개꿀.
And the, the Super Retina X D R display, rich color, and support for Dolby Vision.
와, 발매 안 했는데 진짜 처음엔 탈모라고 욕먹었는데 탈모를 저렇게 이용할 줄 누가 어떻게 알았어.
And now a single piece of durable color-infused glass.
아, 씨발, 핑크 어떡해. 아, 심장 아파.
Yellow, green, blue, and black.
와, 나 진짜 워치 꼈으면 지금 경고 뜨고도 남았다.
When you're in a crowded place like a train station or a farmer's market and your friends share their location, you'll be guided right to them with clear directions and distance.
와, 저렇게 친구 찾기를 이용한다고? 미쳤네.
It's built into Find My, so it has all the same privacy protections that users have come to trust. Of course, sometimes a phone call is the best way to reach someone.
진짜 애플 생태계에서 빠져나올 수 없게 만드는구나, 니네.
iPhone already has fantastic, and now audio quality on phone calls is getting better too, because iPhone fifteen
아, 진짜 미친놈들이야. 어떻게 저런 거 머릿속에서 나올까.
Hang on, it's noisy here. Better? Great. Of course.
와,
So we're bringing U S B C to iPhone fifteen video, and it's been built into Apple products for,
아이폰에 C타입 껴주는 거 왜 이렇게 어색하냐. 왜? 가격 동결이네.
for iPhone fifteen.
울트라 아이폰 울트라 울트라 나와라.
iPhone fifteen and iPhone fifteen Plus are
티타늄. 아우 my God.
for
가장 큰 문제는 사전 예약인데 사전 예약이 존나 빡세단 말이야. 내가 십이 대 긴장을 안 하고 그냥 구매를 했더니 두 달 뒤엔가 구매했거든. 놓쳐가지고 넉넉하겠거니 했는데 이번에는 C타입 때문에, 그리고 가격 동결 역대급이지 않을까. 아, 그냥 삼성 쓰는 사람들은 삼성 써. 이년들아. 너네는 끝까지 삼성 쓰고 우리 애플 쓰는 사람들끼리만 경쟁합시다. <laughs> 아, 저 어떡해. 아, 미쳤다.